다음은 존경하는 민경욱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믿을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거는 처음에 저도 기사 봤을 때 실소를 금치 못했습니다. 중요도도 그러니와 지금 시스템으로 그 성립 자체가 안 되는 얘기죠. 예.
뭐 실례를 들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 과정을 잠깐이라도 설명해서.
네. 대통령께서 하시는 그 연설문은 보통 행사 때 하시는 연설문은 대체로 그 연설 기록하는 비서관이 초안을 잡고 관계되는 수석실에서 전부 다듬어서 이제 올려드립니다. 그러나 광복절 행사라든지 큰 행사는 저희 전 수석실에서 전부 나서서 의견을 모으고 그것을 다듬고 몇 차례 독해를 거쳐서 올립니다. 여기에 어떻게 개인이 끼어들 수 있는 거, 그거는 성립 자체가 안 되는 얘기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비선 실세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통령께서는 친형제까지도 멀리 하시는 분인데 또 어떤 때 보면 뭐 수시로 드나들고 무슨 뭐 밤에 만나고 이런 것들이 기사를 난 걸 봤습니다. 그거는 성립 안 되는 얘기입니다.
질의하기 시작에 앞서 제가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저도 한때 대통령 연설문을 제가 직접 총괄해서 썼던 사람 입장에서 상식적으로 아까 뭐 납득이 안 간다고 얘기하셨는데 제가 몇 가지 팩트만 한 여쭤볼게요. 사실관계만.
네.
대통령의 연설문 하여튼 나중에 마지막으로 이제 대통령한테 보고를 드리는데 대통령님이 비서실에서 올린 연설문 그냥 보통 그냥 읽으십니까? 아니면 수정하는 경우도 있으십니까? 대통령께서?
가끔 수정하는 경우도 예, 있습니다.
수정하시죠? 예. 본인이 직접 대부분의 자기 연설문이기 때문에 아무리 비서실에서 총괄해서 올려도 마지막에 수정을 하십니다.
네.
보통 수정하실 때 집무실에서 하세요? 아니면 관저에서 하세요? 뭐 집무실에서 하실 때도 있고 관저에서 하실 때도 있고 그러겠죠.
예.
예.
지금 대통령께서는 집무실과 관저가 구분 안 하고
예. 그래서 대통령께서 뭘 수정하신가는 나중에 사실은 내려와 봐야지 알죠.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그럼 제가 경호실 차장님 하나 여쭤볼게요. 그 모든 청와대 대통령 포함해서 청와대 출입 기록이 다 남습니까?
네, 남습니다.
안 남는 경우 없습니까?
예, 없습니다.
확실하십니까?
예, 확실합니다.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
네.
이건 이제 가정입니다.
네네.
대통령 부속실장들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가까운 부속실, 관저 부속실 식구들도 있고, 관저 부속실 식구들도 있고, 이 친구들이 청와대 관용차를 사용해서 본인들이 선탑한 이후에 뒷좌석에 대통령께서 누군가 모셔오라면 들어갈 수 있습니까?
네네. 네. 네. 네.
없습니까?
들어갈 수 있는데 기록은 다 남습니다.
기록 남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확실합니까?
네, 확실합니다.
그러면 경호실에서 작년 7월 이후에
네.
올 5월까지 그 기록 주실 수 있습니까?
네네. 그 기록은 대통령 경호 그리고 청와대 경비 목적으로 지금 기록 유지를 하기 때문에 네네.
결국은 잠깐만, 그렇게 되면 그 기록은 누가 볼 수 있습니까? 현재
저도 아직 못 봤습니다.
못 보셨죠?
네.
그럼 비서실 식구들, 비서실장 보실 수 있어요?
그건 경호문은 경호실이기 때문에
못 보시죠? 못 보시죠?
예, 제 업무 소관이 아닙니다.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 최순실 씨 청와대 왔다 간 적 있습니까? 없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없다 확신하실 수 있어요?
아니, 제가 본 일도 없고 본 일도 없고 들은 일도 없습니다.
못 보셨다고 얘기하셨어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아니, 제가 분명히 못 보실 수 있어요. 기록. 근데 청와대에서 선탑, 청와대 관계자, 특히나 VIP 옆에서 모시는 분들이 선탑한 이후에 관용차로 외부인자 들어갈 경우에 보실 수 없습니다. 확신할 수 있습니까? 최순실 청와대 갔던 거?
그건 이제 경호실 요원들이 다 알지 않겠습니까?
모르시죠? 모르신다고 답변하셔 오는 겁니다. 모르신다고, 왜냐하면은 모르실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건 아니라고 얘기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최순실 씨가 연설문을 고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연설문 고칠 가능성이 있다는 데서 100% 이게 아닐 수 있구나, 이게 아니구나라고 얘기하시는데 고칠 수 있습니다.
최소한 제가 아는 한은 없다 이런 말씀이에요.
저는 사실관계를 여기 드리는 게 아니고 아무도 모르게 확인할 수 없는 상황에서 관저 출입 가능하고요. 관저에서 대통령 연설 보실 때 옆에 있으면은 조언할 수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제가 분명히 아까 가능한데 확실, 저도 모르지만 실장님도 모르신다는 거예요.
그건 가정이고 추측일 따름이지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답변하시는 건 옳은 태도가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또 그렇게 돼서도 안 됩니다.
됐죠? 예, 안 되는 거죠. 근데 그럴 수 있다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그래서 그게 시스템상 불가능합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틀렸다라는 거예요. 제가 드리는 말씀은.